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청연의 소식을 일 분 안에 빠르게 전해드리는 일 분 청연뉴스 임혁빈입니다. 오늘의 소식은 추나요법 건강보험 적용 소식입니다. 오는 삼월부터 모든 한의원에서 추나요법에 대한 건강보험이 적용됩니다. 보건복지부 건강정책심의위원회는 삼월 중 추나요법 급여 적용을 실시하기로 의결했는데요. 이제 오십 퍼센트 줄어든 본인 부담금으로 일 년에 이십 회까지 부담 없는 건강보험 추나 진료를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. 특히 근골격계 환자들은 한방의료기관에서 추나요법을 받을 경우 일만 원에서 삼만 원만 부담하면 됩니다. 추나요법은 한의사가 손 또는 신체의 일부분으로 추나 테이블 등을 이용해 환자를 치료하는 한의 수기치료입니다. 양질의 추나요법을 받기 위해서는 숙련된 한의사에게 받아야 하겠죠. 추나요법은 추간판 탈출증, 근육과 인대의 염좌 및 증후군성 질환, 신경성 및 스트레스에 의한 근육통, 두통, 불면증, 복통증후군, 마비질환의 운동재활 등에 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. 추나요법에 건강보험이 적용됨에 따라 추나에 대한 접근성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. 이상으로 청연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